안녕하세요, 유일만입니다. 방금 막 방송을 끝냈어요. 와이프한테 차박 나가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흔쾌히 허락을 해줘가지고 차박을 좀 나가려고 합니다. 대충 근교 찾아보니까 영흥대교가 차박하기 괜찮다고 해가지고 영흥대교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지금 현재 시간 11시 2분, 빨리 씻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흥대교 도착까지 7km 남았는데 졸라 무섭다 가기 진짜. 네, 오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일단 좀 나가볼게요. 내리자마자 바다 냄새 진하네. 이거 무슨 차박을 경찰서 앞에서 하게 됐네. 여기가 인천 중부경찰서 영종파출소 앞입니다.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다. 카메라를 바꿔야지. 방금 바다가 보이셨을지 안 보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쪽, 저 반대쪽이 아마 영흥 수산시장일 것 같은데 내일은 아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여기 물이 차 있겠지? 여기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영흥 파출소. 차박만 하러 오실 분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사갖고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어차피 다 있어요. 근데 다 좋은데 오는 길이 진짜 개무서웠어. 여자 혼자서는 운전해서 오는 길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나도 무섭던데? 나도 <laughs> 가로등 없는데 올 때는 나도 지릴 뻔했는데. 족발집이랑 그 옆에 호연이네라고 해가지고 해장국, 갈치조림 이런 집이 있는데 술 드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밤에 잘 때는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애시당초에 여기가 캠핑장도 아니고 노지? 주차장인데. 어우 추워. 빨리 들어가야지. 대충 밖에는 한 바퀴 돌고 왔고 장단점이 있네요. 장점은 경찰서 앞이라 가지고 굉장한 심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과, 단점은 바로 옆에 이제 음식점 술집에서 <laughs> 술을 드시고 있는 한 팀이 있는데 좀 시끄럽습니다. <laughs> 근데 그 정도는 이제 감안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시간이 12시 58분입니다. 잠자리 세팅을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취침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여기서 트렁크에서 보이는 바다가 그렇게 이쁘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여기 차박지로 추천하던데 내일 풍경 한번 기대해보면서 오늘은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캠핑장도 중요하고 위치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캠핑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옆집에 누가 있냐인 것 같거든요. 아, 자리를 잘못 잡았어. 옆에 스타렉스 한 대가 있는데 한 새벽 5시 반부터 1시간 반 전부터 계속 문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와, 시끄러워가지고 계속 잠 설쳤어요. 와, 물 들어온 거 봐. 어제 여기 다 뻘이었었는데. 와, 이쁘네.
바로 밑에 바닷물이라 가지고 조금 무섭네. 생각보다 물이 깨끗하다. 밤이랑 아침이랑은 또 다른 그림이네. 화장실이 써져 있긴 한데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이름이 진두항이구나. 와, 여기 view에 파도 소리 죽이는데? 와. 아, 이게 나이 먹으면 잠이 없어진다더니 <laughs> 이제는 뭐 4-5시간만 자도 막 잠 깨지고 환장하겠네 진짜. 영흥도 오면 제가 반드시 들리는 곳이 있거든요. 장경리 해수욕장을 저는 오면은 무조건 들리는데 장경리 해수욕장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장경리 해수욕장은 저한테 좀 특별한 곳입니다. 일단 여기 왔으면 무조건 사진을 찍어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에요. 여기서 사진을 좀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 자리가 여기였나? 이쪽인가 저쪽인가 기억이 안 나네. 방금 사진 찍은 게 뭐냐면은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2015년도인가 여기 한번 놀러 왔던 적이 있어요. 놀러 왔다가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나중에 나이 먹고 야, 우리 그때 사진 찍었던 데 가가지고 사진 한번 다시 찍자 라는 얘기가 나왔어. 그래가지고 <laughs> 사진 찍었던 포인트를 열심히 찾아다녔지. 근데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 거야, 그 포인트가. 그래서 그날 진짜 영흥도 전역을 다 뒤졌습니다. 그 포인트 찾으려고. 5시인가 6시인가 됐을 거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두세 시간을 그 포인트를 찾는데 시간을 다 썼는데 그냥 마지막엔 포기를 했어요. 못 찾아가지고 결국 야, 그냥 가자, 못 찾겠다 하고서 헤매고 있는데 야, 저기도 해수욕장 하나 있네, 마지막으로 저기 한 번만 가보자 해서 왔는데 와, 마지막으로 왔던 데가 바로 그 포인트였던 거예요. 그리고 뭐 예상하셨겠지만 그 포인트가 방금 전에 저 혼자서 사진을 찍었던 그곳입니다. 무슨 드라마 얘기처럼 5명에서 놀다가 사고가 났는데 나 혼자만 살고 나머지 4명은 다 죽었습니다, 이런 얘기 아니고 친구들이랑 멀어지는 계기는 되게 많습니다. 큰 산이 몇 개가 있는데 결혼이 그중 하나고 출산이 그중 하나고, 뭐 출산이랑 육아랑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니까 출산 및 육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느꼈던 게 내 백수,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내가 가진 게 없을 때, 이 세 가지 때 되게 친구들이 많이 뭉태기로 없어집니다. 떨어져 나가요. 나름 내 주변 사람들보다는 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들었던 생각이, 인맥관리는 절대로 일방통행이 될 수 없는 양방통행이지만 친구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일방통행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느 정도는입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무한한 일방적인 사랑은 가족밖에 없어요. 저도 한때는 친구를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예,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때가 있긴 했었는데, 물론 지금은 가정을 잃었기 때문에 1초도 생각 안 하고 에 지랄하지 마십시오 라고 할 겁니다. 그냥 집에 가기 아쉬워가지고 커피 한잔 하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뻘다방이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뻘다방 전용 공영 주차장인데 여기 주말에는 꽉 차요. 꽉 차는 정도가 아니고 여기 줄 서 있습니다. <laughs> 주차장 들어오려고 줄 서 있고 저 뻘다방은 갈 수가 없어. 왜 사람 많고 인기 많은지 알겠죠? 분위기가 이래.
하와이 느낌입니다. 와, 풍경 소리. 와, 죽인다. 그냥 모히또 한잔 하겠습니다. 무알콜. 모히또 한잔하고 정신 차리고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이나 고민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내 일처럼 생각해가지고 같이 한번 걱정 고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 혼자 끙끙 앓고 있지 마시고 대나무숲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